저기 이 애기 입양하는 게 어떠냐?
네?
무슨 말인지 몰라? 이 애기 니들 아이로 키워주란 말이야.
네?
아무래도 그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.
어머니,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.
긴 말 할 거 없다. 그렇게 하자. 애한테 드는 돈은 내가 다 댈 테니까 돈 걱정은 할 거 없다. 왜? 못하겠어?
아니, 그게 아니라 갑자기 아기를 입양하라고 하시니 뭐가 뭔지.
내가 언제 너한테 뭐 하나 부탁한 적 있니? 처음으로 너한테 하는 부탁이다. 어, 아가, 좀 들어다오.
어머니, 전 입양은 한 번도 생각 안 해본 일이라서요. 전 제 애도 자신이 없는데 더구나 남의 오빠랑 상의도 해봐야 하고.
아니, 세준이 니만이라면 한겨울에 얼음물에도 뛰어들 놈이니까 너만 마음 정하면 돼. 아가, 입양해 줄 거지?
아니 무슨 소리야 입양이라니?
아니, 당신은 부동산에 손님 오면 어떡하려고 자꾸 자리를 비워.
아 개미 새끼 한 마리 얼추나 뭐 어때서?
이 아가, 이 얘기는 나중에 세준이 오면 하기로 하고 넌 저녁장에 어서 나와. 어?
네.
어휴. 어,
아니 무슨 말이냐고 입양이라니.
아이고, 들었으면 알겠네요. 뭘 자꾸 물어봐?
아니 설마 얘를 세준이네 입양시키겠다는 거야?
어구, 어구,
당신 제정신이야?
아우, 깜짝이야. 이 양반은 정말 애기 있는데.
내가 아무리 돈도 못 벌고 힘도 없지만 그래도 우리 집 가장이야. 핏줄을 집안에 들이는 일에 어떻게 나한테 한마디 상의도 없이 당신은 혼자 결정할 수가 있어?
아니, 이 양반이 산산뿌리를 드셨나?
사람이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 아니 세준이가 아직 자기 애도 안 낳고 있는데 거기다 어떻게 생판 모르는 애를 들이밀어.
아니, 생판 모르긴 누가 몰라요. 아이고, 내 친척 애라고 얘기했잖아요. 아유.
하여간에 절대로 안 되는 일이야. 아, 내 호적에 누굴 들이고 말고야 정말. 아, 참.
아유, 정말. 아니, 저 양반까지 왜 저런데? 아우, 안 그래도 속이 터져 죽겠는데. 아우, 정말.
어, 혜숙아.
언니, 좀 나올 수 있어? 나 언니네 집 근처야.
진짜?
웬일이야, 우리 동네까지?
언니가 학교를 안 오니까 내가 왔지.
오,
집에 또 일 생겼어?
이젠 아주 눈치가 팔단이야.
에휴, 자, 이거 오늘 강의 노트 복사한 거.
고마워. 이것 때문에 왔구나?
내가 또 하늘이 하잖아.
아이고, 고마워서 눈물 난다.
<laughs> 아, 그리고 또 있어. 짠!
뭔데?
애들끼리 돈 모아서 산 거야. 우리 과에 지임추 생긴 거 모르지?
지임추?
지순영 임신추진위원회.
<laughs>
어, 빨리 그거나 꺼내봐.
아이고, 이게 뭐야? 야, 야, 니들 진짜.
이거 페로몬 향수거든? 이거 이렇게 뿌리고 그립스틱 발라주고 그 야시코리안 속옷까지 입고. 그 다음에 말 안 해도 알지?
야!
아줌마가 부끄러워하기는.
야, 니들은 이런 거 살 때 안 부끄럽냐?
왜 아니겠어. 안 그래도 사갖고 나올 때 뒤통수 뜨거워 죽을 뻔했지.
아이고, 어이구.
그러니까 우리 성희를 봐서라도 꼭 임신에 성공해.
그래, 알았어. 암튼 고맙다.
너하고 의논할 일이 있다니까. 그러니까 일찍 좀 들어와. 아이고, 들어와 보면 알아요. 그래, 수고해라. 응? 응?
다녀왔습니다.
잠깐만 있어요. <laughs> 어, <laughs> 왔냐?
네.
오늘 세준이 일찍 들어오라고 했으니까 뭐 좀 맛있는 것 좀 해놔야 될 텐데. 아이고, 뭐를 사왔나 보자.
콩나물이 벌써 많이 나왔길래 사왔어요.
그래, 잘했다, 잘했어. <laughs> 잘했다. 저기, 예, 난 너만 믿는다.
예?
아이, 저 아까 얘기한 애기 입양 문제 말이야. 네가 세준이 설득해 줄 거지? 아가, 응? 부탁한다.
저기, 어머니.
아이고, 아이고, 얘 애기가 우네. 어? 애기가 울어. 아이고.
죄송합니다. 기일 내에 납품하기 어려워서 해약 서류 보냈습니다. 당연히 손해는 저희가 변상을 해드려야죠. 정말 죄송합니다.
아, 어떤 놈인지 잡히기만 해봐라 그냥. 저 그나저나 이번 주 안으로 공장 상태 회복 안 되면 저희 좀 많이 힘들어지겠는데요.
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그만 나가서 일 봐요. 설마 아니겠지. 그렇게 큰 회사가 이런 치졸한 짓을 하지 않겠지.
흔적 없이 깨끗하게 처리한 거 맞죠? 하긴 이 정도로 깔끔하게 처리 못하면 전문가가 아니지. 어쨌든 수고하셨어요. 이 정도면 원상복귀 시키는데 한참 걸리겠는걸. 미안하지만 나도 어쩔 수가 없네요, 왕 박사님.
짠! <laughs> 방금 디자인팀에서 뽑아온 따끈따끈한 거야. 어때?
괜찮은데요?
아, 그렇지? 멋있지? <laughs> 아니, 요즘 그 단독 플레이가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, 한주명 씨? 뻑하면 사라지시고 신제품 출시가 얼마나 남았다고. 아휴 참.
아, 왜 그러세요, 실장님? 저 놀다 온 거 아니에요? 저도 나름 이 회사를 위해 이 한몸 불사르고 있다고요. 아, 지금 누구 때문에 신제품 출시되는 건지 잊었어요?
아이고, 그러셔요. <laughs>
이번 슈퍼 레티노가 대박만 나면 그게 다 이 한주명이 덕택이란 거나 알아주세요.
<laughs>
우! 좋은데요. 섹시하고.
이번 신제품 대박 나면 우리 한주명 씨 승진하는 거 아니에요?
글쎄요, 뭐 그럴 수도 있고 그거야 뭐 이 엿장수 마음이니까.
<laughs> 자, 우리 브리핑 시간 됐으니까 올라들 갑시다. 응?
아, 예, 가시죠.
광고 컨셉은 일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최첨단 기술을 상징하는 사이버틱한 이미지를 전면에 내세웠습니다. 광고 모델은 물론 용기 역시 실버 컬러의 금속성이 느껴질 수 있도록 디자인해 이번 슈퍼 Retro가 그 어떤 화장품보다도 가장 뛰어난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강조할 생각입니다. 티비, 라디오, 인터넷, 지명 광고 등 모든 매체를 동원해 홍보를 시작할 것이며 전 과정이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전 직원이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